안녕하세요. 도시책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할 때 조명을 사용하는데요. 조명이 비추는 곳은 환하게, 때로는 뽀사시하게 나오지만 조명이 비춰주지 않는 곳은 어두컴컴하게 나오죠. 그래서 배우들은 조명빨이다, 사진도 조명만 잘 쓰면 예쁘게 나온다, 이렇게 말하는 게 결국에는 환하게 보여주고 싶은 곳을 빛을 비추게 되면 거기가 더 부각되고, 그리고 내가 별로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부분에는 조명을 비추지 않으면 그 음영의 조화로 사진이 멋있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빛이 있으면 반드시 어두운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빛과 그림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거죠. 이는 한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떤 사람에게 멋진 모습이 있다면 약간 구린 모습도 있고요. 잘하는 부분이 있으면 못하는 부분도 있고, 환하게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또 뭔가 숨기고 싶은 부분도 있습니다. 항상 멋지고 잘나거나 항상 구리고 못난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기본적으로 아름답고 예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누구나 잘난 모습, 예쁜 모습, 또 인정받는 모습, 사회에서 칭찬받는 모습을 드러내려고 하지 굳이 자신의 못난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좋은 점과 긍정적인 면이 부각되길 원하죠. 수많은 SNS를 보면 거기에서 힘들다, 어렵다, 굳이 못생긴 모습, 못 사는 모습, 이런 찌질한 모습, 고민하는 모습 이런 걸 잘 보이진 않잖아요. 항상 맛있는 거 즐겁게 먹는 그런 화려한 모습들이 많이 보이죠. 그렇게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 머리로는 알지만 가끔은 마음은 흔들립니다. 와, 저렇게 멋지게 재밌게 신나게 사는데 나는 도대체 뭐 하는 걸까? 이런 자괴감이 가끔 들기도 합니다. 빛과 그림자를 도덕적인 면으로 봤을 때 선과 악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완전한 선도 완전한 악도 없습니다. 선악설과 성선설이 있지만 어떤 것이 옳다라고 주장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두 가지가 모두 다 일리가 있거든요. 인간은 원래부터 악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니야, 인간은 원래 착해. 그러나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나빠질 수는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인간에게는 선과 악이 동시에 공존합니다. 저에게도 늘 마음속에 천사와 악마가 싸우는데요.
가끔 가다 보면 제가 되게 나쁜 사람 같기도 하고, 가끔 가다 보면 제가 되게 착한 사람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누구한테도 절대적으로 저 사람은 착하다, 선하다라고 얘기할 수 없고, 또 한 사람한테 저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야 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옳고 그름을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성장의 과정이고, 그리고 선과 악의 기준을 어떻게 배우고 자기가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한 인간의 성숙도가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순은 수많은 경험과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깨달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책을 읽거나 아니면 정말 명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깨달음을 통해서 얻어낼 수는 있는데요. 인간의 모순을 깨닫는 건 누군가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속에서 스스로 깨달아야지만 도달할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얘기를 해줄 수는 있어요. 이게 옳다, 저게 옳다, 아니면 이러한 선택이 있다, 저러한 선택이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기준은 이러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어떤 누구도 그걸 강요할 수는 없고요. 결국에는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지만 선택하는 것은 바로 본인이라는 것이죠. 선과 악으로 대비되는 인간성을 도덕과 욕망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태어나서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갓난아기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욕망에 충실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욕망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는데 이게 일종의 사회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욕망과 욕심이 어떤 것이 옳고 어떤 것이 그른 것이고 이거는 안 되고 이거는 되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배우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 욕망을 무조건 억제시키거나 통제시키게 되면 일종의 그림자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것을 무조건 못하게 하거나 안 하는 것보다는 이거를 얼마나 현명하고 사회적으로 합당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선 안에서 자신의 욕망과 욕심 그리고 자유를 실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이 사람마다 다른데요. 어떤 사람은 도덕적으로 굉장히 엄격할 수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굉장히 자유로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적당하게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자신의 가이드라인이 바뀔 수도 있고요. 개인의 취향이라든지 개인의 선택에 대해서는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사회와 법이 정해놓은 아주 커다란 범위의 가이드라인은 타인의 자유와 재산 그리고 신체와 생명에 피해를 주면은 안 된다는 가이드라인이죠. 저는 기본적으로 사람은 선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그 선한 마음이 어떻게 표현되느냐에 따라서 그게 때로는 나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 사람이 좀 나쁘다라고 했을 때는 그 사람이 눈에 보이는 어떤 나쁜 악행이나 악독한 마음보다는 왜 저렇게 됐을까? 어떤 상황에서 어떤 context에서 사람이 저렇게 나쁘게 변했을까? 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선인 것 같아요. 무조건 저 사람은 좋아, 저 사람은 나빠 이렇게 확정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저 사람이 처해 있던 어떤 상황이나 배경을 이해하게 되면 사실 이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다고 봐요. 물론 범죄를 저지르거나 타인에게 피해를 준 사람은 사회적으로 벌을 받아야 되지만 벌을 받는 것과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은 조금 별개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인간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최소한의 양심은 있다고 믿어요. 단지 그 양심을 자신의 자존심이라든지 사회적인 체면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계산하고 있는 어떤 상황 속에서 밀리지 않으려고 드러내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킬 박사와 하이드 하면 딱 떠오르는 말이 이중인격 또는 분열된 자아, 이렇게 약간 정신병자 생각이 많이 나잖아요. 이렇게 지킬 박사와 하이드는 표현으로는 굉장히 유명하지만 원작을 다 읽어보신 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소설 원작보다 조승우가 출연했던 뮤지컬로 아마 더 유명할 거예요. 그때 조승우가 불렀던 노래가 바로 지금 이 순간인데요. 그 지금 이 순간 노래는 여러 가지 축사나 어떤 고백의 노래로도 많이 시연이 되는데, 사실 지금 이 순간은 지킬 박사가 지금 화학약품을 먹고선 어떤 악인이 되려고 하는데 신이시여 나에게 허락하시겠습니까? 라고 자신의 양심을 고백하는 노래예요. 그리고 그 화학약품으로 자기가 직접 먹어서 실험을 하는데 얼마나 떨리겠어요. 이 책의 서술자는 지킬이나 하이드가 아니라 지킬의 친구였던 어터슨이라는 변호사입니다. 이 어터슨이라는 변호사가 사건이 어떻게 됐는지 차근차근 쫓아가게 돼요. 그 과정 속에서 하이드라는 인물을 보고, 그러니까 약간 일종의 추정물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제일 마지막 부분에는 지킬 박사의 유언이 나오는데요. 인간의 어떤 고뇌와 심리적인 갈등, 어쩔 수 없는 그 인간의 모습을 굉장히 있는 그대로 표현을 잘해서 저는 이게 공포물이나 추리물 같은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억눌려져 있던 어떤 심리를 잘 표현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킬 박사는 매우 사회적으로 덕망이 높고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사회적 체면을 유지하고 자신의 페르소나를 지키는데 매우 열심히 했죠. 하지만 지킬에게는 자신이 통제하지 못하는 욕망이 있었는데요. 그 욕망을 어떻게 해서든지 무시하고 통제하고 억누르고 여러 가지 방법을 했지만 그 욕망은 사라지지 않고 마음 한구석에 계속 있었습니다. 지킬 박사는 자신의 욕망을 어떻게 다룰 줄을 몰랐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자신의 선과 악을 분리하겠다 결심하고 화학 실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타난 게 하이드였죠. 지금으로서는 선과 악을 분리하거나 어떤 이중인격을 만들어내는 플롯은 굉장히 자주 쓰이는 이야기의 하나지만 그때 당시에는 사회적인 센세이션을 일으켰고요. 지금도 이러한 구성은 많이 사용되는데요. 남녀 사이에 몸과 마음이 바뀌는 이야기라든지 사람이 동물의 몸으로 들어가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다룬 영화나 드라마는 많이 있는데요. 범죄나 어떤 악한 역할로 소시오패스가 많이 등장하는데요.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를 보면 거기에서 이재경이라는 재벌 2세가 나옵니다. 다들 아시겠죠? 유망받는 재벌 2세였지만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사람을 죽이는, 그리고 죽이고 나서도 전혀 감정의 동요가 없는 어떤 소시오패스의 역할이었습니다. 영화 23 아이덴티티라는 게 있는데요. 한 사람이 23가지의 인격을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심리학에서 얘기할 땐 이걸 해리성 정체성 장애라고 하는데요. 나라는 사람이 되었다가도 어떤 남자가 되었다가 또는 할아버지가 되었다가 아니면 범죄자가 되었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바꾸는데, 좀 특이한 점은 내가 할아버지였을 때 했었던 일은 다시 내가 여자가 되거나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인격이 됐을 때 다른 인격들이 한 일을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는 거죠. 나의 겉껍데기, 이렇게 얼굴의 모습, 몸은 그대로지만 영혼이 계속해서 바뀌는 겁니다. 영혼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인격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이러한 모습을 다른 식으로 접근해서 풀이해보면 빙의라는 말이 있는데요. 내 몸에 완전히 다른 영혼이 접속을 하는 거죠. 드라마 오 나의 귀신님에서 그 주인공 몸 안에 귀신 또는 영혼이 들어가서 새로운 캐릭터가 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하나의 몸을 여러 영혼이 나누어 쓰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와 달리 뷰티 인사이드라는 영화에서는요. 한 사람의 영혼, 그러니까 영혼 하나가 여러 개의 몸으로 바뀌는 설정인데요. 사람은 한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자고 일어나면 나의 겉모습이 계속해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겉모습이 바뀌니까 주변에 같이 있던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고 거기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와 상황을 재밌게 또는 감동 있게 표현한 영화인데요. 지킬과 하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킬 박사는 굉장히 키도 크고 멋지고 잘생긴 것으로 묘사됩니다. 하지만 지킬 박사가 그 자신이 조제한 약을 먹고 나면은 하이드라는 사람으로 변신을 하는데, 그때는 이 영혼만 바뀌는 게 아니라 몸도 굉장히 왜소하고 얼굴도 못생겨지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비열한 표정으로 이렇게 묘사가 됩니다. 지금도 약간 떨떠름한 그런 설정인데 그때 당시 빅토리아 시대에 이러한 얘기가 나왔으니 얼마나 센세이션 했겠어요. 이러한 설정을 두고선 굉장히 전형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전형성이라는 건 약간 진부할 수 있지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전형성이라는 게 나올 수밖에 없죠. 만약에 누군가 한 사람만 그렇게 생각한다면 굉장히 독특하다고 생각하지만 지킬 박사와 하이드의 이런 구성, 그러니까 선과 악이 분리되면서 외모도 같이 변하는데 이렇게 좀 잘생기고 멋지고 키 크고 등치 좋고 건장한 사람은 착하고 선할 거라는 어떤 전형적인 이미지, 그리고 왜소하고 키도 작고 못생기고 이런 사람은 악할 거라는 이런 전형성, 이것은 사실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인간적인 편견을 그대로 보여준 거죠. 사회화를 거치게 되면은요, 자신이 속한 문화가 옳다고 얘기하는 그 기준을 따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면 인간의 본성에 잠재되어 있는 그 그림자가 표출되지 못하는 경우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억제되고 무시된 그림자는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스프링처럼 튀어나올 수밖에 없죠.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습니다. 빛도 나의 모습이고 그림자도 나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킬 박사는 그림자를 인정할 수가 없었고 그림자는 아주 나쁜 것이다 라고 스스로 규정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무시하고 억제하고 없애버리려고 노력을 했던 거예요. 그러나 사라지지 않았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두 가지를 분리해서 자신의 억제된 욕망을 표출하려고 합니다. 선과 악을 인정하면서 자신의 옳은, 자신이 행복한 길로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킬 박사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한쪽의 욕망을 억지로 눌렀던 것이죠. 만약에 지킬 박사가 자신의 하이드를 포용했다면 이런 소설은 나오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선과 악의 대결 구조로 그려놨기 때문에 반드시 누군가는 이기고 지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럼 지킬 박사와 하이드의 싸움에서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지킬 박사는 자신이 하이드가 돼서 굉장히 자신의 욕망이 자유롭게 표출됐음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 계속해서 죄책감과 수치심을 갖고 살게 됩니다. 지킬 박사는 억눌린 욕망, 쾌락과 계속해서 싸우지만 번번이 그 싸움에서 지고 맙니다. 지킬 박사는 어느 순간 이 싸움에서는 내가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이드가 옳지 않다는 것도 깨닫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하이드를 죽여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하지만 하이드를 죽이는 것은 지킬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설의 시대적 배경은 빅토리아 시대인데요. 빅토리아 시대는 엄격한 사회적인 매너와 도덕이 요구됐던 시대였습니다. 영국 산업혁명이 성공하면서 사회 중간계층이 생겨나는 시대이기도 했고요. 사회적 매너와 도덕이 지나치게 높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가식적으로 변하고, 즉 사회적 가면을 굉장히 두껍게 쓰던 시대였습니다. 이 소설 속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하이드를 증오하고 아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는데요. 사실 지킬 박사는 하이드로 처음 변신했을 때는 굉장한 쾌감과 자유를 느꼈습니다. 자신이 억지로 쓰고 있었던 두꺼운 사회적 가면을 벗어버렸으니 얼마나 자유로웠겠어요. 이 소설은 영국 사회를 굉장히 맹렬하게 비난했던 소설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매너이고 그리고 도덕적으로 굉장히 품격이 높은 지킬 박사라는 인물과 범죄와 살인까지 저지르게 되는 어떤 악의 화신으로서 하이드를 내세워서 당시의 영국 사회를 비판한 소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대에 사는 우리는 이 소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여러분한테 제가 이렇다 저렇다라고 가치 판단을 강요하는 스타일은 전혀 아니니까 우선 제 얘기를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마음속에 천사와 악마가 공존합니다. 평상시에는 그렇게 그 둘의 싸움도 없고 그냥 제가 남한테 피해주지 않는 만큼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지만, 평소에는 그렇게 살다가 어느 순간 어떤 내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던 어떤 악마가 올라올 때도 있어요. 누군가에게 화를 내거나 악담을 퍼부어가지고 나의 감정을 해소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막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막 악담을 퍼붓고 싸우고 이렇게 된다면 그 피해는 사실 저한테 고스란히 돌아오거든요. 남한테 화내고 나면 괜히 죄책감 생기고 미안하고 내가 괜한 말을 했나 이러면서 종일 그냥 꿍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그냥 노력하는 편이죠. 그렇다면 제가 어렸을 때도 이랬을까요? <laughs> 아니죠. 어렸을 때는 막 싸우고 다투고 뭐 울고불고 이랬겠죠. 근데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싸우는 것도 별 의미가 없고 서로 다른 가치가 부딪혀서 싸울 때는 한쪽이 이해와 수용을 해서 이 싸움을 조금 완화시키거나 어떤 갈등을 해소하는 게 현명한 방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거, 아, 내 안에도 악마가 있구나. 내 안에도 나쁜 모습이 있구나. 하지만 이걸 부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인간이거든요. 저는 뭐 종교에서 얘기하는 어떤 신도 아니고 어떤 수행을 많이 닦은 어떤 명상가도 아니고 제 안에는 분명히 나쁜 점도 있고요. 그림자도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단지 그거를 부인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고, 아, 네가 이랬구나. 아, 네가 이래서 화가 났구나 라고 인정을 해주죠. 그러면은 그렇게 인정받은 저의 그림자나 악한 마음은 그래, 나 힘들었어, 화냈어, 짜증났어 이러면서 그냥 스르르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이 감정을 억누르면 억누를수록 그 반동이 심하다는 걸 알거든요. 내가 화가 나거나 어떤 악한 마음이 생겼을 땐 네가 화가 나고 있구나. 알았어. 하지만 그거 바깥으로 표출해봤자 뭐 큰 별다른 건 없을 거야. 오히려 네가 더 힘들 거야 라고 그냥 저하고 얘기를 하죠. 약간 뭐 이런 걸 가지고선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걸 일일이 뭐 큰 소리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 마음속으로 그렇게 제 자신을 위로하고 달래주고 저의 그림자를 다독거려 주는 거죠. 하지만 지킬 박사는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사회적으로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었지만 자신 안에 있었던 어떤 악한 마음, 부족한 마음, 이제 성장하지 못한 그런 부분을 절대 인정하지 못했어요. 저는 지킬 박사가 양심이 있었기 때문에 하이드를 죽인 게 아니라 하이드라는 어떤 악한 마음이 그 지킬 박사를 자살에 이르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지킬 박사가 정말 어떤 선한 마음이 이겼다면 자살까지 이르진 않았겠죠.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은 모순 그 자체입니다. 완벽한 것도 없고 완전한 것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아주 나쁘거나 아주 못하는 것도 없습니다. 항상 이 두 가지가 존재하고 동시에 그것도 어떤 것이 내 바깥으로 표현될지는 사실 내가 결정하는 거라고 봐요. 자신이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그 선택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릅니다. 내가 자유롭게 행동하고 내가 나의 욕망과 쾌락을 따랐을 때는 거기에 따른 대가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 대가를 치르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화내고 내가 맘대로 하고 막 내 멋대로 했는데 그 뒤에 따르는 모든 일련의 사건과 결과들에 대해서는 나 몰라라 했을 때는 정말 물론 거기에 따른 피해는 반드시 책임져야 됩니다. 사회적인 제도가 있고 인간관계 속에 예의가 있는 거겠죠. 인간의 존재는 모순 자체예요. 악한 것도 없고 선한 것도 없고 항상 상대적으로 두 가지 모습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모순을 계속해가지고 조정해가는 과정이 성숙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우선은 나에게도 모순이 있다고 인정하면 타인의 못난 모습이라든지 또 마음에 안 드는 모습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도 제대로 못하는데 사실 그림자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누구나 자기 자신이 옳고 선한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는데 그림자는 굉장히 불편한 진실이기도 하거든요. 그림자조차도 포용하고 나의 모습이라고 인정하는 순간부터 저는 성숙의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그림자를 부모 탓이라든지 사회 탓이라든지 아니면 관계 속에 타인의 탓으로 돌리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하면은 사실 문제나 갈등은 해소되지 않아요. 결국에는 나에게도 모순이 있다면 타인에게도 모순이 있는 거거든요. 타인을 탓하기 전에 어떤 나의 모순을 성찰하는 기회로 본다면 건강한 성숙의 단계로 이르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도시책방에 저와 함께 머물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